일단 모든 항이 양수래. 그럼 너가 AN은 양수라는 거 확인했고 첫째 항이 3이고 SN인데 요렇게 요게 성립한데 A20항을 구하래. 그쵸? 그러면 어떻게 해줬어야 됐었냐면 이거를 자 1을 넣어봐. 다시 뭘 넣어보라고? 1을 넣어보면 1을 대입하잖아요. S2 더하기 S1은 2배의 S2 빼기 S1의 제곱이 되죠. 맞습니까?
네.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이건 뭐냐면 2의 A2항의 제곱이고 얘는 뭘까요? 2배의 A1 더하기 A2가 돼. 근데 A1을 알잖아. 3이거든. 그럼 뭐냐면 넘겨주시면 2A2의 제곱 빼기 A2 빼기 6은 0이어서 1, 2, 2, 3 맞불이어서 뭐가 만들어져요? A2는 몇 나와요? 2가 나옵니다. 그쵸? 근데 이렇게 n에다가 그 다음 2를 넣어도 되고 2 넣어서 A3 찾고 또 3을 넣어서 A4를 찾아도 돼. 쌤은 그렇게 해서 실제로 찾았어. 그래서 그렇게 풀면 그냥 다 대입을 하잖아요. 첫 번째 풀 일일이 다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면 A1이 3이었고 A2가 2였고 다 일일이 계속 대입하면 다 대입하는 방법으로 풀어버리면 A3가 2분의 5 나오고 A4가 3 나오고 A5까지도 구했거든요. 2분의 7 나와. 계속 대입을 해보면 이렇게 하나씩 대입해서 하나씩 찾으면 그러면 이게 뭐냐면 잘 봐. 첫째 항만 따로 놀고 두 번째 항도 항부터 어떻게 돼요? 등차 수열이야. 2분의 1씩 더하는. 그래서 이 첫째 항이 따로 노는 게 굉장한 함정이었어. 그러니까 노가다로도 풀린다. 자, 그럼 노가다 아니고 푸는 풀이는요. 그러면 노가다를 안 하고 풀려면 여기다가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가 어떻게 해주냐면 하나를 빼봐. 하나씩 빼고 적어봐. 왜요, 선생님? 선생님한테 배운 그 패키지 공식 때문에. 이렇게 하나씩 빼고 적은 거야. 그러면 이 둘을 빼잖아? 그럼 어떻게 되냐면 여기 보세요. 얘, 얘. 뭐야 이게? 노란색은 AN 플러스 1이잖아. 얘는 뭐야? AN 아니니? 그치?
그게 두 배에 이게 뭐야 원래? 이게 빼주면 알지만 an 플러스 1이고 얘가 an이잖아. 아, an 플러스 1의 제곱 빼기 두 배니까 an의 제곱 이렇게 되네. 오? 그 유명한 합차 아니에요? 이렇게 된 거잖아. 그럼 윤혜 항이 다 양수라며? 그럼 너 뭐 해줘도 돼? 뭐가 가능해? 약분이 가능한 거 아니야? 조심해야 돼. 이거 0 아니죠? 이거 1인데 이거 1, 1 착각하면 큰일 나요. 아, 2분의 1인 거야. 뭐가? an 플러스 1 빼기 an이. 어? 그럼 이게 일정하니까 이거 무슨 수열이었어? 아, 등차 수열인 거지. 근데 조심해야 돼. 이거 언제부터 가능한 거야, 이게? n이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부터 가능하잖아. n-1이니까. 그러니까 첫째 항은 어차피 이렇게 구했어야 됐어. 1번에서. 따로. 아니, 첫째 항 미안해. 두 번째 항을 먼저 구해놨었어야 됐어. 왜? 이제 두 번째 항부터 이게 성립을 하니까. 그러니까 첫째 항부터 했으면 틀려버리는 거야. 그래서 함정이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이게 지금 봐요. 만약에 이게 등차수열 공차가 2분의 1이네, 첫째 항 3이네. 그럼 뭐 하면 돼? 1번 이렇게 만들어버리는 거야. 2분의 1에 n이고 첫째 항 3 나오려면 2분의 5요. 이렇게 해가지고서 여기다가 20 넣잖아? 그럼 2분의 20 해서 2분의 5 하잖아요? 그럼 여기 10이니까 뭐야? 답이 5번 하면 틀려. 이게 매력적 오답이었어, 얘가. 얘가 바로 뭐라고? 매력적 오답이었어. 어떻게 해야 되는데? 두 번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었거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떻게 해석해야 돼, 얘가 지금. 2분의 1씩 더하니까 어디에? 2를 기준으로 몇 개예요, 지금? 2분의 1이 18개인가?
네.
그죠? 그러니까 9 더해주니까 정답은 2번이야. 얘는 아니었어. 완전 함정 팠어, 제대로.